본문은 야곱과 그의 가족이 애굽으로 이주하는 장면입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야곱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가나안을 떠나 브엘세바에 도착했습니다. 1절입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브엘세바는 가나안 국경지대에 있는 도시입니다. 보통 이스라엘 나라를 이야기할 때 북쪽으로는 단, 남쪽으로는 브엘세바를 말합니다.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하면 이스라엘 나라를 통칭하는 말입니다. 직선거리로 약 240km 정도 됩니다. 야곱은 하나님이 그동안 주셨던 모든 식솔들과 소유를 이끌고 애굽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브엘세바에 이르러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희생 제사를 드렸습니다. 제단을 쌓은 이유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요셉의 일로 하나님께 감사했고, 두 번째는 애굽 이주가 정녕 하나님의 뜻인가를 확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성경의 인물들은 모두 다 하나님 중심, 제단 중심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노아도 홍수가 그친 후에 배에서 내려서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단을 쌓았고요. 아브라함도 가는 곳곳마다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삭도 그랬고 오늘 여기 야곱도 그랬습니다. 애굽으로 떠나기 전 그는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지금 가나안은 기근으로 인해서 황폐해졌습니다. 먹을 것은 떨어지고 비는 오지 않아 모든 만물이 다 말라 비틀어졌습니다. 반면에 애굽은 풍요의 땅이었습니다. 먹을 것이 풍성했습니다. 더군다나 죽은 줄 알았던 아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아닙니까? 그 아들이 지금 오라고 하지 않습니까? 무엇을 망설일 것이 있습니까? 달려가야 됩니다. 그러나 야곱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옛날 같으면 아마 그랬을 거예요. 하지만 야곱은 변했습니다. 얍복강에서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변했습니다. 하나님께 먼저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그 애굽에 가도 좋은지 가지 말아야 할지 물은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사람은 그래야 합니다. 우리 눈에 아무리 탄탄대로같이 보여도 먼저 하나님 앞에 물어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인이 떨어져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온전하십니다. 우리의 눈은 보는 것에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판단은 온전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높고 하나님의 생각은 깊어서 우리가 보지 못하고 우리가 생각지 못하는 것을 통찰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중심, 신앙 중심, 제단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 먼저 물어보고 응답이 떨어진 후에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야 실패하지 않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이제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2절 보시기 바랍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찾으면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예레미야서 29장 13절에 말씀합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3절 전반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야곱이 가장 원했던 답입니다. 야곱이 질문했던 것, 하나님 제가 애굽으로 내려갈까요 말까요? 거기에 대한 분명한 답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분명하십니다. 우리가 원하는 답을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애매하게 말씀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사업할까요 말까요? 하라 하지 마라, 갈까요 가지 말까요? 가라 가지 마라, 아주 분명하게 답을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에 분명한 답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이 지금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사실까지 알고 계셨어요. 야곱은 아마 이 두 가지 때문에 두려워했던 것 같은데, 첫째는 가나안 땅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데 이 땅을 떠나는 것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까? 하나님의 뜻일까? 그런 것이었고, 두 번째는 그 낯설은 애굽 이방 땅에서 과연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내가 이 식솔들을 데리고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두려움이었을 것입니다. 그것을 꿰뚫고 계셨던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아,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에 이 대답을 듣고 움직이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냐면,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3절 후반절입니다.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이 약속은 먼 미래에 이루어질 일이었습니다. 400년이 더 지난 다음에 이루어질 일이었어요. 지금 당장 현실을 보면 거의 불가능할 것 같은 예언입니다. 하지만 이 약속은 이루어졌습니다. 야곱이 애굽에 내려갈 때는 약 70명 정도였는데 나중에 이제 출애굽을 할 때 약 250만 명이나 되는 큰 민족을 이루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를 축복하십니다. 지금에 있는 우리의 상황, 환경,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먼 미래에 하나님이 되어질 모습들, 그리고 만들어 가시는 그러한 환경, 상황들, 이것을 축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미래를 창대케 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말씀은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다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4절 전반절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야곱은 홀로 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애굽에 내려가는데 굉장한 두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야곱의 머리가 아마 복잡했을 것입니다. 애굽에 내려가서 이 식솔들과 과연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애굽 어디에서 살아야 될 것인가? 야곱이 젊었더라면 아마 그런 걱정을 덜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야곱의 나이가 거의 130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이미 다 아시고요. 야곱에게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에 내려갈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가 새로 시작한다고 하는 건 굉장한 두려움을 줍니다. 그것이 사업이 됐든 직장이 됐든 결혼이 됐든 뭐 공부가 됐든 이사가 됐든 개업이 됐든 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내려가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결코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이사야 41장 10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드디어 하나님의 사인이 떨어지자 야곱은 지체 없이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5절 전반절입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날새. 그곳에 가니까 그 보고 싶던 잊었던 아들 요셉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감격의 해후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야곱과 요셉은 목을 서로 안고 엉엉 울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 인생을 예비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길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맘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분을 의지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분 앞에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나타나셔서 여러분들의 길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답을 주시면 지체 없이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판단, 생각, 경험 다 접고 하나님의 음성만 딱 믿고 붙들고 그리고 앞을 향해서 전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